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오 거래일만에 프로그램 쪽에서는 매도세가 삼십삼만 주 넘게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칠월 이일 에프디에이와 미팅까지 십팔 일 정도 남아 있는데요. 어, 뭐 삼 주가 채 안 남아 있죠. 자, 오전장의 주가는 장중 육만 오천이백 원대 고가 찍고 지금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먼저 좀 한번 살펴봐 드리면 어제 장중에 십 퍼센트 넘게 일단, 어, 반등세가 나왔다가 결국 이제 육만 오천 원대를 지키지 못하면서 윗꼬리가 나왔는데 시간에는 한 팔백 원 정도 올려서 육만 사천사백 원대, 그래서 육만 오천 원에 대한, 어, 부담 부분들을 이제 인식하면서 좀 이제 붙여놓고 오늘 흐름들이 좀 중요한데, 결국 이제 어제 거래가 좀 나왔습니다만 오늘은 오전장에 이제 전일보다는 거래를 줄여서 지금 한 백오십만 주대, 그래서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삼 분봉으로 봤을 때 아침에는 흐름이 육만 오천 원대를 다시 조금 이제 잡으려고 하는 모습에 이제 캔들을 조금 만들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윗꼬리가 나오면서, 어, 이제 그 이후로 그냥 빠져버렸죠. 그래서 장중에 육만 천오백 원대까지 밀려서 이 삼십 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중요한 라인이 한 삼 주 동안에 이제 벌어졌던 게, 어, 이제 뭐 두 번의 이제 하한가 이후에 첫 번째 하한가와 두 번째 하한가 이제 갭은 이제 거래일로 보게 되면 한 뭐 칠 일, 팔 일, 한 이 주 안쪽으로 해서, 어, 갭을 메꾸는 모습을 보였고, 첫 번째 이제 하한가 위로 이제 주가가 장중에는 한번 올라갔습니다만 이 육만 칠천백 원, 그러니까 육만 칠천백 원 위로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 이제 교두보가 작용하는 게 이제 육만 오천 원 위에 있으면 상당히 조금 이제 시도를 하는 모습이다. 왜냐하면 이제 에프디에이 미팅을 아, 이제 이, 삼 정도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거래가 들면은 언제든지 이제 기대감으로 반영할 수 있는 어떤 부분입니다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지를 못하고 이제 내려왔다가, 예, 그래서 이제 오만 오천 원은 이제 깨지지 않아야 되는 부분이고, 뭐 육만 원, 육만 오천 원 좁은 박스권에 이제 거래를 줄인 상태에서 흐름이 나왔다가 어제 같은 경우는 다시 이제 육만 오천 원 위, 장중에 이제 한 육만 칠천 원대까지 가면서 아, 이제 그 윗단으로 갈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을 좀 만들어냈습니다만, 이제 주가가 이제 다시 삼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아침에 이제 흐름들이 양봉으로 이제 거래가 이어지지 못하면서 다시 육만 원대 초반까지 밀리고, 뭐 많이 밀리진 않았죠. 많이 밀리진 않고, 그 다음에 다시 장중에 반등이 이제 육만 삼천 원대, 그러니까 육만 오천 원대 밑단에서 이제 흐름이 어, 이어지고 있고, 계열 종목의 이제 순환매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이제 생명과학 정도가 지금 영 점 일일이고 큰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약바이오 전체적으로도 큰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또 주말을 앞두고 있는, 어, 금요일에 또 이제, 어, 특성의 흐름에서 이제 거래량은 지금 작은 어떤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어, 그리고 장중에 이제 수급에서 뭐 살펴보실 만한 것들은 이번 주 들어서는 이제 목요일까지 계속 일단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는 부분이었는데요. 여기가 지금 현재는 한 삼십오만 주대, 아, 매도가 나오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현물 쪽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신한하고 한국, 모건스탠리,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 매수에서 선봉에 서 있었던 게 모건스탠리 쪽이잖아요. 어제 같은 경우도 장중에 이제 모건스탠리 쪽으로 오장에는 이제 그 거래원 이 정도까지 내려갔습니다만 장중에는 가장 강하게 이제 들어왔던 게 모건스탠리. 이게 다 이제 사실 공매도 창구입니다. 예. 순수하게 이제 에이치엘비 현물이 이제 느는 게 아니라, 아, 공매도가 이제 금지된 상태에서 공매도 잔고가 이제 작년 십일월 달에 이제 뭐 구백삼십만 주대에서 최근에 이제 삼백만 주대 밑단으로 떨어졌던 부분에 이제 커버링이, 아, 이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을 때는 육만 원 이상에서는 이제 숏 커버링 관련되는 부분이 스퀴즈까지 뭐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단기간에 급등은 하진 않았습니다만 추세적으로 예, 삼월 달까지는 그 흐름이 이어졌던 가운데 이제 현물이 이제 늘어났고, 작년 십이월 달 대비해서 최근에 이제 두 번의 이제 한가를 맞고 다시 이제 외국인 지분이 이제 좀 늘어 있는 어, 상태이고, 그 부분의 어떤 중요한 부분들이 이제 뭐 모건스탠리나, 아, 이런 어떤 창구들의 흐름들, 그 다음에 기존의 공매도인, 아, 신한하고 한국투자 뭐 이런 어떤 창구들이 전형적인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는 부분이었거든요. 아, 그래도 뭐 어제 이십일 이평을 저항해서 이제 지지 형태로 바꿔놓고 지금 좁아져 있는 볼린저 밴드 윗단 여기가 그 오늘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상한선이 육만 구천 원대거든요. 피보나치 라인에서 이제 눌림목 가격은 이제 여기 구만 뭐 십만 원대 요런 라인이고, 그 다음에 추세 가격대가 한 팔만 원 언저리거든요. 이제 이 부분들이 이제 위로 올라가야지만 다시 에이치엘비가 이제 상방에 대한 어떤 흐름들을 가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여 뭐 나갈 수 있는 어떤 부분이고, 차트상으로 보면요. 그래서 이제 어 낙폭과대 가격인 오만 원대 밑단에서는 어 반등을 일단 보여주고, 그 이후로는 뭐 일 주, 이 주차, 삼 주 동안에 플랫형으로 이제 거래 줄여서 지금 옆으로 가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이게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시간이 걸리더라도 주가의 어떤 변동성을 크게 어, 하는 어떤 형태보다는 플랫형으로 이제 옆으로 가면서 어, 이제 재료를 어떻게 반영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뭐 안정적인 모습입니다만, 이제 거래가 늘면서 이제 방향성을 어떻게 만드느냐, 그리고 이제 그 구간들이 점점점 다가오고 있죠. 왜냐하면 볼린저 밴드가 이제 좁아져 있단 말은 결국 이제 변동성은 이제 줄었단 말이고, 반대로 이제 다시 한번 방향과 변동성을 늘릴 수 있는 구간이 이제 다가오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평선에서는 이제 이십일 이평선을 어, 지지하는 흐름에서 이 일봉의 parabolic을 상방의 추세를 깨지 않으면서 이제 거래가 늘면서 방향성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제 그 어떤 이제 모멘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FDA 어, 미팅이고, 그 미팅이 단순히 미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팅의 결과 씨알 레터에서 얼마나 이제 한두 달 안에 처리할 수 있는 씨알 레터 수정 사항인지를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나면 어, 팔월 달 정도로 뭐 예상되는 resubmission 관련되는 부분이 가능한지 여부에 따라서 주가, 주가가 거래가 늘면서 이제 본격적인 흐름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남은 이, 삼 주 동안도 이 부분들을 계속 이제 어, 주시를 해야 되고, 어제같이 이제 장중에 이제 거래가 늘면서 이제 중국 쪽에서 이제 어, 호재들이 조금 나오면서 연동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이게 이제 이어지는 몸통 위주의 양봉을 만들지를 못했죠. 유월달 들어서 이제 이런 모습들을 아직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거래가 늘면서 좀 제대로 된 어떤 양봉의 모습을 어, 보일 때까지는 이제 이런 흐름들이 뭐 계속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제 나왔던 기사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어, 기사 한번 살펴봐 드리면, 어, 본래 이제 유월 말에 이제 마무리가 어, 될 수 있는 어떤 공매도 이제 금지 기간이 어, 이제 금융당국이 내년 삼월 달까지 일단 연장을 했습니다. 구 개월 연장을 했고, 작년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금융위가 이제 임시로 이제 회의를 하면서 공매도 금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간에 좀 제시되었던 어, 공매도 제도 개선 자체가 어, 시장의 어떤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는 어떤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어제 나왔던 어, 부분들에 대해서는 결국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이 엔에스디에스는 이제 네이키드 short, 어, short selling 이제 detecting system, 그러니까 결국 불법 공매도잖아요. 네이키드 어, 숏 어, 에, 그러니까 네이키드 공매도는 주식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매도를 먼저 하고 나중에 하는 거니까 국내에서는 이게 불법이니까, 예, 그래서 네이키드 이제 숏 셀링 관련되는 부분들을 detecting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어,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 이제 그간에 이제 뭐 뭐 천문학적인 비용, 그 좀 단기간에 어렵다 했는데, 어, 이 부분들을 일단 들고 나왔기 때문에, 어, 내년 삼월 달까지 이제 이런 전산화 시스템들을 어, 구축하는 것이 가장 좀 뭐 의미가 있는 부분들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대차 상한의 어떤 기간이나 담보비율 관련되는 부분도 어, 기존보다는 좀 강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불법 공매도 관련되는 처벌 강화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미국이나 유럽이나 뭐 걸리게 되면 벌금도 어마어마하고 뭐 거의 이제 영업정지를 당할 정도로 강력한 부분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부당이익 금액이 오십억이 넘어가면 예, 무기징역까지도 이제 갈 수 있게끔, 그 다음에 벌금의 규모도 좀 크게 일단 만들었거든요. 근데 좀 더 이제 어, 계속 이제 보완을 해 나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이 공매도의 타켓의 종목들이 많죠. 예. 그래서 이제 공매도를 금지하면 이제 외국인들이 나가서 시장이 뭐 떨어질 거다 했는데, 작년 십일월 달 이후에 오히려 외국인들이 계속 샀거든요. 마찬가지로 내년도에 공매도가 어, 재개가 되면 이제 어떤 식의 반응이 보일지, 어, 이 부분들도 어, 예상은 또 이제 공매도 금지를 하게 되면 공매도 비중이 높은 종목에 대해서 어, 이제 부정적인 어떤 영향이 있는데, 뭐 공매도가 그 완벽하게 금지된 게 아니라 장중에 이제 뭐 주식 선물이라든지 이티에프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프로그램 이런 걸 통해서 어 뭐 이제 제한적입니다만 뭐 공매도 역할들을 나름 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결국 완벽하게 뭐 제거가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공매도 어 재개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단순히 뭐 이렇다 저렇다기보다는 그 기업이 처해지는 상황 뭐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또 이제 시스템을 강화하고 하면 이전 같은 이제 공매도의 어떤 어 이제 전산 시스템을 갖추어지게 나면 불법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이 장중에 이제 교란 요인으로 작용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감소가 된다라고 하면 시장에 뭐 긍정적인 어떤 부분들도 분명히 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근데 단기적으로 공매도 잔고가 많은 기업들 같은 경우는 내년 삼월 달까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어떤 어 부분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어 보시게 되면 코스닥에서는 에이치엘비가 가장 이제 잔고 금액이 높습니다. 전체로 보면 이제 이 셀트리온이 가장 높고, 이게 유월 십이일 기준이기 때문에 아, 잔고 금액만 하더라도 뭐 아직도 뭐 이천억 가까이 될 만큼 큽니다. 예. 전체 시가총액, 시가총액이 이거보다 좀 올랐겠죠. 예. 그래서 여전히 이제 이, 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이 공매도 잔고가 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이게 이 부분들이 수급에 영향을 좀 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육만 오천 원대의 어떤 자리를 잡는 흐름에서 어, 오장에 아침에 어떤 시도를 다시 할 수 있는지 여부가 일단 중요합니다. 육만 오천 원권 위에 올라가게 되면 육만 원권 위에서는 일단 공매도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어떤 가격대 구간입니다. 일월달 이후부터 보면. 그래서 이 부분들을 회복하고 어, 다음 주를 맞이하는지 이 부분들을 어, 오장에도 좀 살펴보시면서 예, 흐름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장중에는 무료카톡방 예, 진행되고 있는데요. 문자로 참여 남기시면 입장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